드디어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렸던 수메르 지역에 대한 정보가 이번 이 점 팔 업데이트 마지막 부분에서 여러가지 공개되었는데, 이나즈마가 공개된 후 무려 일 년이란 시간이 넘게 지난 지금 신지역에 대한 사람들의 갈망이 극에 달한 만큼 오늘도 수메르에 대한 정보를 다뤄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여러분이 정말 관심 있어하는 일곱 집정관들 중 하나인 풀의 신의 떡밥에 대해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맨 처음 풀의 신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은 가무에게서 들어볼 수 있는데, 가무의 말에 따르면 이천 년 전 마신들의 전쟁이 끝나고 최초의 일곱 신들은 리월에 모여 제군과 함께 술을 마셨다고 하며, 근데 신위가 교체되면서 그때의 신은 두 명만 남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암왕제군인 종려가 리월의 신에서 물러난 지금 세상에 남아있는 최초의 일곱 신은 이제 몬드의 바르바토스인 벤티밖에 남아있지 않다고 하며, 이나즈마의 라이덴 쇼군을 포함한 나머지 다섯 명은 모두 이천 년 전의 일곱 집정관들이 아니라고 말해줍니다. 그리고 현재 일곱 명의 집정관 중 가장 어린 신은 오백 살인 풀의 신이라고 말하며, 가장 오래된 신은 육천여 년을 살아온 암왕제군이라고 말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풀의 신은 기존에 존재하던 최초의 일곱 집정관이 아니라 이미 한 번 이상 교체된 신이자 현재 교체된 일곱 집정관들 중에서도 가장 어린 신이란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가무의 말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굉장히 큰 의문점이 하나 발생하는데요. 바로 현재 일곱 명의 집정관 중 가장 어린 신인 풀의 신이 오백 살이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현재 원신 세계관에서 가장 큰 중점으로 다루고 있는 문제점 중 하나인 켈리아의 멸망이 현재로부터 약 오백 년 전에 일어났고, 풀의 신의 나이가 현재 일곱 집정관 중 가장 어린 오백 살이라고 한다면 풀의 신은 켈리아의 멸망이 일어났을 당시 태어났어야 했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의문인 점은 과연 오백 년 전 켈리아의 멸망이 일어났을 당시 풀의 신이 태어났고 바로 신격을 부여받아 풀의 신이 되었는지, 아니면 중간에 풀의 신의 자리가 공백으로 유지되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를 유추해볼 수 있는 내용을 청록색 그림자 세트 중 하나인 청록색 사냥꾼의 확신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 내용을 살펴보면 전설에 따르면 사냥꾼이 맨발로 들판을 조용히 걸으면 나무에 있는 참새가 본 것과 진흙에 파묻힌 나무 뿌리가 들은 것을 발가락 사이에 푸른 풀들과 축축한 진흙이 그녀에게 알려준다고 하는데, 하지만 고대 나라의 재앙이 찾아들고부터 초목은 더 이상 입을 열지 않았다는데, 초목을 관장하던 신도 재앙 속에 같이 죽음을 맞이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즉 여기서 만약 고대 나라의 재앙이 찾아들었다는 말이 켈리아의 재앙을 뜻한다고 한다면 초목은 더 이상 입을 열지 않았고 초목을 관장하던 신도 재앙 속에서 같이 죽음을 맞이했다는 말이 전대 풀의 신으로 유추되는 초목을 관장하던 신이 켈리아의 멸망 때 재앙 속에서 같이 죽음을 맞이했다는 것이며, 전대 풀의 신이 죽고 나서 공석이 된 풀의 신의 자리를 현재 일곱 집정관 중 가장 젊은 풀의 신이 그 자리를 메웠다는 겁니다. 오백 년 전 켈리아의 멸망이 일어났고 전대 풀의 신은 그때 사망했으며 현재 풀의 신의 나이가 딱 오백 살이라는 점은 굉장히 수상하긴 하지만 집정관의 자리를 어떻게 넘겨주는지 그 내용이 등장하지 않은 지금 여기에 숨겨진 비밀 또한 추가적으로 내용이 등장해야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으로 풀의 신에 대한 이야기를 찾아볼 수 있는 곳은 번개신의 권속이자 야에 출판사의 편집장인 야에미코에게서 그 이야기를 찾아볼 수 있는데요. 야에미코의 말에 따르면 수메르는 지혜신의 나라라고 하며 지혜와 지식에 대한 탐구가 끝이 없다고 말해줍니다. 하지만 이런 집착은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파생시키곤 한다는데, 예를 들면 수메르에서 지식은 자원으로서 통합적으로 관리된다고 하는데요. 다만 이런 결정을 내린 게 그 현자들인지 쿠사나리 화신인지는 모르겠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페이몬이 쿠사나리 화신 이름이 귀엽네 라고 말하자 야에미코는 모르고 있었냐면서 쿠사나리 화신은 수메르가 믿는 신이자 수메르인들이 부리는 애칭이라고 알려주는데요. 과연 우리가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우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수메르의 신인 풀의 신이 지혜의 신으로 불리운다는 점인데요. 이에 대한 내용은 원신 메인 스토리 챕터 피브이 발자취에서도 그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데, 지혜는 지혜의 신의 적이고 지식은 무지의 바다를 떠다니는 미끼이자 아카데미의 학자들이 아둔한 행동을 부추겨도 신의 지혜는 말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문구들을 살펴보면 굉장히 앞뒤가 안 맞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지혜의 신인 풀의 신의 적이 지혜라고 하질 않나, 풀의 신을 우선적으로 생각해도 모자랄 아카데미의 학자들이 풀의 신을 보좌하기는커녕 오히려 아둔한 행동을 부추긴다고 써있습니다. 이런 의문을 해소하기 위해선 다시 한번 야에미코의 말을 살펴봐야 하는데요. 야에미코의 말을 살펴보면 수메르는 지혜의 신의 나라이자 지혜와 지식에 대한 탐구가 끝이 없는 나라이며, 하지만 이런 집착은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파생시키곤 한다는데, 예를 들면 수메르에서 지식은 자원으로서 통합적으로 관리된다고 하며, 다만 이런 결정을 내린 게 그 현자들인지 쿠사나리 화신인지는 모르겠다고 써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수메르에 존재하는 아카데미의 현자들이 수메르의 신이자 지혜의 신인 풀의 신에게 단순히 서로 수직적인 관계가 아닌 단독적으로 무언가를 결정할 수 있는 결정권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으며, 그 결과물이 발자취에서 등장했던 아카데미의 학자들이 풀의 신에게 아둔한 행동을 부추겼다고 유추되는 문장과 야에미코의 수메르에서 지식은 자원으로서 통합적으로 관리되지만 이런 결정을 내린 게 그 현자들인지 쿠사나리 화신인지 모르겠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수메르 아카데미아의 학자들과 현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리사의 캐릭터 스토리에서 그 내용을 더 찾아볼 수 있는데요. 어째서 리사의 캐릭터 스토리에서 이 내용을 찾아볼 수 있냐고 한다면, 리사는 과거 수메르 아카데미아의 학자 키루스의 말로 이백 년에 한 번 나오는 아카데미아의 우등생이었기 때문입니다. 리사는 과거 두 눈으로 직접 수메르 우림에서 헛소리를 중얼거리는 학자와 협의회의 지혜를 터득한 현자를 보게 되고, 리사는 심연같이 끝없는 학식이 사람에게 어떤 흔적을 남기는지 깊이 깨닫게 됩니다. 그 이후 리사는 지식을 얻음으로써 감당해야 할 대가가 너무 혹독한 걸 깨닫고 이에 대해 반감을 품어 수메르를 떠나게 되는데요. 리사 본인 또한 신의 눈을 획득했을 당시 리사는 그녀가 원하던 지식을 얻을 수 있었지만 지식 속에 숨겨져 있던 비밀도 느낄 수 있었고, 신은 모종의 이유로 사람에게 모든 걸 바꿀 수 있는 열쇠를 부여하지만 이에 필요한 대가는 설명해주지 않고, 이는 리사로 하여금 진실에 대한 두려운 마음을 가지게 했다 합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내용을 토대로 다시 한번 발자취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지혜는 지혜의 신의 적이고 지식은 무지의 바다를 떠다니는 미끼라는 말을 리사가 목격한 수메르 우림에서 헛소리를 중얼거리는 학자와 협의의 지혜를 터득한 현자에 대입해서 그 내용을 살펴보면, 지혜는 지혜의 신의 적이고 지식은 무지의 바다를 떠다니는 미끼라는 말은 현재 티바트 세계에 대한 지식이 없는 일명 무지의 바다인 티바트 세계의 사람들에게 던지는 일종의 미끼라는 말로 유추되며, 필요 이상의 지식을 알아버린 사람들은 리사가 목격한 것처럼 정신이 나가버린다는 걸 유추해볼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사람들이 미쳐가는 것을 막으려는 지혜의 신에게 있어서 지혜는 오히려 아군이 아닌 적이 되어버리는 것으로 유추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카데미 학자들이 아둔한 행동을 부추겨도 신의 지혜는 말이 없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풀의 신이 말이 없는 것이 아닌 아카데미 학자들이 지식을 얻기 위하여 풀의 신에게 아둔한 행동을 부추겨도 그에 응답하지 않는다라고도 유추해볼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방에서 온 거대 버섯이라고 쓰여있지만 수메르에서 온 것으로 유추되는 자마라는 말을 살펴봐도 어쩌면 어리석음은 복일 수도 있다, 지혜는 가끔 재앙을 불러오니까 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티바트 세계에서 지혜라는 것은 단순히 정말 지혜의 뜻처럼 이를 올바르게 판단하고 현명하게 처리하는 정신의 능력이 아닌 어떤 요소가 더 숨겨져 있다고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 점 팔 특별방송에서 풀의 신의 목소리가 직접 등장했는데요. 그 내용을 살펴보면
너 내 말이 들려? 정말 흥미롭네. 그러니까 넌 여행자라고? 그럼 내가 가진 지식을 알려줄 테니 너의 이야기를 들려주지 않을래? 네 이야기는 나중에 다시 만나게 되면 들려줘. 난 이 모든 게 운명일 거라 믿어. 여기 엄청 시끌벅적하네. 햇볕이 내리쬐는 해변엔 화염 슬라임이 타버리고 남은 재처럼 반짝거리는구나. 모래와 바닷물이 어우러진 모습이 정말 예뻐. 사막의 모래와 우림의 물도 사이좋게 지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라고 말하는 것을 들을 수 있는데 이 내용을 지금까지 알아본 내용에 적용시켜 어떤 유추를 해볼 수 있는지 차례대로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선
어라? 너 내 말이 들려? 정말 흥미롭네. 그러니까 넌 여행자라고? 그럼 내가 가진 지식을 알려줄 테니 너의 이야기를 들려주지 않을래? 네 이야기는 나중에 다시 만나게 되면 들려줘. 난 이 모든 게 운명일 거라 믿어.
라는 말을 살펴보면 분명 지혜의 신은 지혜를 사람들에게 알려주길 꺼려하고 그로 인해서 아무 응답도 하지 않는다는 유추를 했었는데 여행자에게만은 직접적으로 내 말이 들리니 내가 가진 지식을 알려주고 여행자에게 본인의 이야기를 들려주라고 요구하며 거기다 풀의 신은 이 모든 게 운명일 거라 믿는다고까지 하는데요. 이는 풀의 신 본인이 다른 이에게 말을 하지 않으려고 했거나 혹은 혼자서 독백 형식으로 말을 하고 있었는데 이를 여행자가 들었으며 풀의 신은 이를 알아채고 여행자가 예외인 것까지 알아챈 것으로 보이며 여행자에게
네 이야기는 나중에 다시 만나게 되면 들려줘. 난 이 모든 게 운명일 거라 믿어.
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여행자에게 본인이 가진 지식을 알려줌으로써 어떠한 것을 바라고 있음을
난 이 모든 게 운명일 거라 믿어.
라는 문구에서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막의 모래와 우림의 물도 사이좋게 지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라는 문구를 통해서 유추해 볼 수 있는 사실은 이 점 팔 업데이트 요약 내용에서도 유추했지만 현재 사막의 모래와 우림의 물이라는 두 지역이 서로 대립하고 있거나 아카데미의 학파가 대립 중인 걸로 보이며 만약 이 두 가지 유추가 아니라면 정말로 지역을 뜻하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풀의 신의 떡밥에 대해서 정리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현재 수메르의 등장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수메르에서 등장할 풀의 신에 대한 관심도 나날이 커져가고 있는데요. 과연 지혜신이라고 불리우는 풀의 신은 어떠한 떡밥을 품고 우리를 놀라게 해줄까요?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봐요. 안녕!